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vllo 어플 기능은 따라다니는 스티커입니다. 그게 무엇인지 잘 모르겠다라는 분들을 위해서요, 제가 짧은 영상 하나를 먼저 만들었거든요. 먼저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요, 저랑 남편인데 저희 둘을 이제 쫓아가는 스티커 보이시죠? 자, 이것을 어떻게 만드느냐, 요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기존 강의 설명에서 스티커 넣는 것들은 좀 설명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사람들을 쫓아가거나 또는 뭐 꼭 사람이 아니더라도 이동하게끔 만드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방법은요, 스티커 넣는 것과 똑같아요. 먼저 제가 이렇게 스티커를 넣었음 하는 영상에서요, 아래쪽에 있는 모션 스티커 요것을 눌러주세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가운데 주황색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스티커를 이미 넣었다라는 표시고요. 저는 새로운 이제 스티커를 넣을 거니까 왼쪽에 스티커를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럼 여러 가지 스티커가 있는데요. 제가 아까 만들었던 거는요, 도망가는 남편이기 때문에 논란을 눌렀거든요. 자, 여기에서 논란 표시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뭐 제가 했던 것은 두 번째 요거거든요. 자, 요거 크게 조절을 좀 해주셔서요. 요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사람한테 붙여줍니다. 그리고 V자 표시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 원하는 길이 조절하는 건 요 정도인 거 아시죠? 자, 사람 지나갈 때까지만 일단 요 정도 길이로 놓겠습니다. 근데 이게요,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이제 플레이 버튼 눌러보시면 그냥 그 자리에서 이렇게 깜빡깜빡해요. 근데 이거를 우리는 사람을 쫓아가게 만들고 싶은 거잖아요. 자, 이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밑에 왼쪽에 부분 설정이라고 하는 것을 터치해 주세요. 자, 그리고요, 이 사람이 지나갈 때, 이렇게 지나갈 때요, 한 요 정도 됐을 때 얘를 움직여서 붙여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가서 이렇게 해서 또 붙여주세요. 자, 마지막까지 갔을 때 사라지게끔 한 요 정도까지 쫓아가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 놓고 제가 플레이 버튼 눌러볼게요. 보이세요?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근데 이게요, 지금 저는 막 움직이면서 이게 한 방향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쫓아가는 걸로 중간중간 했는데요. 이걸 만약에 조금 더 미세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다시 이걸 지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스티커. 그 다음에 논란에서 요거 해서 줄이고 요렇게 이제 했잖아요. 자, 그리고 V자 누른 상태에서요, 부분 설정 누르시고요. 자, 이때요, 두 번째 줄에 화살표가 있는데 이때 요 오른쪽 걸 누르시면요, 영상을 계속해서 뒤로 쭉 보내겠다는 의미인데 요걸 한 번 터치할 때마다요. 자, 한번 제가 터치할 때 화면을 보세요.
보이세요? 이렇게 한 뭐라 그러죠? 요 조금씩 조금씩 요것을 이렇게 가게끔 움직이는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미세하게 이거를 좀 붙이고 싶으시면요. 요걸 한번 누르고 얘를 움직여 주시고 또 한번 누르고 또 붙여 주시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약간 한 방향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미세하게 할 필요는 없지만 조금 미세하게 하실 필요가 있으시면요. 요것을 이용해서 영상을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때문에 저는 그럴 필요 없으니까요. 그냥 쭉 쫓아가는 것까지 하고요. 자, 이 중간에요. 지금 사람이 여기서 사라졌죠. 요 정도까지만 해서 나는 스티커를 없애고 싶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요거 조절도 가능합니다. 밑에 거. 이렇게 조절하신 상태에서요. 자, 마지막에 왔을 땐 나는 얘가 이쯤까지 왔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고 완료 버튼 눌러주시면요. 짠! 따라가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요, 저한테도 이제 약간 나는 화났어 라는 표시로 이제 스티커가 하나 붙였는데요. 이건 중복이 가능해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움직인 상태에서 제가 약간 나타난 요 타임부터 스티커를 추가로 붙이고 싶으시면요. 자, 다시 스티커 터치. 자, 저는 화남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왜 지금 쫓아가고 있냐면요. 이 영상이요. 서로 장난치다가 남편이 이렇게 제 머리를 톡 친다고 쳤는데 제가 완전 넘어졌어요. <laughs> 그래갖고 너무 화가 나갖고 제가 나 화났어! 이런 표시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조절해서 이렇게 붙여주면은 이제 저는 이제 화난 거죠. 자, 이 상태로 V자 눌러주시고요. 저도 똑같이 일단 영상 조절을 먼저 하고 갈까요? 약간 또 늘려줄게요. 스티커를 늘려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부터 저를 쫓아가게 만들고 싶으면 부분 설정, 그리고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근데 저도요, 화면을 움직여 보시면 일자로 달려가기 때문에 전 한 번에 가도 될 것 같아요. 한 여기까지 쭉, 이 타이밍에 난 여기 왔으면 좋겠어요 라고 한 상태에서 플레이 눌러볼게요. 쫓아가는 거 보이시죠? 굉장히 간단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렇게 다시 플레이를 눌렀을 때 저희 둘을 쫓아가는 스티커 완성이 되겠습니다. 제가 다음에는 또 다른 기능 갖고 올 거고요. 아, 그리고 저는 안드로이드인데 아이폰은 더 많은 기능이 있대요. 컨트롤 Z라 그래서 우리 사실 수정 하면은 이제 그 전으로 돌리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게 가능하다고 하는데 아직 안드로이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거는 업데이트돼서 나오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